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전일 나스닥 지수는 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이러한 상승은 제가 여태 주식을 하면서 처음 봤고요. 한 달가량 나올 법한, 어, 상승률이 하루 만에 나오다 보니까 현재는 큰 폭의 조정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차트 베이스를 보고 해석을 해드리자면 전일 오일선을 돌파가 나왔을 때 좀 무리하게 나온 측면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오일선을 너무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추후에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위해서, 어, 금일은 오일선의 지지를 받, 받았죠. 현재 이렇게 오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흐름은 단기든 중기든 바닥을 잡고 있는 건 확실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코스닥 지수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금일 저는 밀릴 줄 알았거든요. 어, 너무 개파가 컸고 오일선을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 건 딱히 좋진 않아요. 어, 차라리 오일선 아래에서 이렇게 뚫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은 거지 갭을 이렇게 뚫는 모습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금일 같은, 이제 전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끌어올린 척 하면서 저는 음봉 모양 나올 줄 알았거든요. 사실. 어, 너무 무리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여가지고. 근데, 어, 금일 나스닥 지수 보니까 좀 답이 나왔네요. 어, 금일도, 금일 같은 경우는 나스닥 지수와 비슷하게, 어, 코스닥도 어떻다? 오일선의 지지 확인을 할 거다. 어, 오일선의, 어, 지지 테스트를 좀 하지 않을까. 음봉을 이렇게 내려가면서요. 어, 음봉을 이렇게 오일선까지 밀리면서 아마, 어, 이 오일선을 지지받는 음봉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요. 음. 아니면, 어, 말 그대로 갭 부분까지 보낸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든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어, 이래나 저래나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나스닥 지수 흐름을 봤을 때는 추후에 지수 흐름에 대해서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좀 해석이 됩니다. 다만, 어, 코스닥 지수도 역시 무리하게 상승이 나온 측면이 있어서, 어, 이젠 금일, 금일에는 조정이 좀 불가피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해요. 뭐 반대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 그리고 조정이 나오는 게 더 좋고요. 그다음에 이십일선이 조금 더 밀릴 때까지는, 아래로 내려갈 때까지는, 어, 조정이 나와주는 게 좋다. 그런 다음에 오일선이 우상향되면서 골든크로스가 좀 이쁘게 되게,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숨고르기가 좀 필요하다. 어, 국내 증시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어, 최근에 알려드린 종목들 어, 좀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clears throat> 파인메딕스. 파인메딕스 역시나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금일 뭐 세차게 어, 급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오일선을 제대로 먹지 못했지만 금일 지수가 조정이 나와서 이 종목이 밀린다 하더라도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시지메드텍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이십일선 넘긴 형태여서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수급 한번 들어올 땐 되긴 됐어요. 지금 쌍바닥 형태로 상방으로 한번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러한 종목들보다는 저는 이제 최근에 지수의 방어주 역할을 했던 정치 테마주나 정책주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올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음, 물론 이런 종목들 수급이 다 잘 들어왔습니다. 뭐 성호도 그렇고요, 어, 메가터치도 그렇고, 잘 뭐 다들 수급이 이쁘게 들어오긴 했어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그동안 좀 많이 밀린 측면이 있어가지고 어, 이런 종목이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온 반면에 정치 테마주들은 뭐 거의 어, 조정이 나와가지고 또 제가 생각대로 가진 않아요. 희한하게. 어, 그래서 어, 일단은 낙폭 종목들에 대해서는 흐름이 좋았다. 그리고 사실 현재 부분은 여전히 만약에 내일, 아, 금일 지수의 조정을 해서 이러한 그 낙폭되어 있는 종목들이 밀린다. 그러면 모아나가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봐요. 왜냐면 정치 테마주나 정책주는 좀 위험성은 있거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차라리 마음 편하게 느긋하게 매매하시려면 낙폭주 위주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안정적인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금일 또 로봇 관련주도 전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잘 나왔죠. 유진로봇도 그렇고 에스피 시스템즈도 그렇고, 저는 사실 티로보틱스가 수급은 제일 잘 나올 거라 봤는데 생각처럼 가진 않더라고. 어, 희한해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위에 다 양봉이잖아요. 어, 상승이 끝까지 나오다가 밀어버린 거예요. 떨군 자국도 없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 좀 시원시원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면 금일 나오려나? 음, 근데 로봇 관련주는 시장이 살아나야지 좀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뭐 전일처럼 시장이 좀 살아나야지, 이제 주도주 역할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살아나야지 어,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다. 시장이 살아날 때 어, 이런 측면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금일 같은 경우는 뭐 정치 테마주나 정책주 보시는 게 더 나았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음, 이제 뭐 언급을 좀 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전일 알려드린 종목들 중에서 어, 데이원 컴퍼니 역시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무료 톡에 이제 텔레그램 운영하는 무료톡이 있는데, 무료톡에 제가 종가 베팅을 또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여기서 한번 매도 하셨다면 매도 신호는 제가 알려드리진 않거든요. 물론 여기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으면 자연스럽게 알아서 매도하시는 게 맞는 거고, 매도 후에 어, 매도하신 시청자님들께서는, 어, 회원님들께서는 다시 재매수 하셔라. 어, 그랬더니 시간외로 역시나 강하게 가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종목 아니면 전 메가터치, 아니, 아니 메가엠디를, 메가엠디가 원래 일자리 관련주 대장주였잖아요, 옛날 때는. 어, 메가엠디 같은 게. 근데 메가엠디가 좋아 보이는 거예요, 모양이. 어, 뭐 아이비기념도 괜찮아 보이고, 차트가 다 이 일자리 관련주는 차트가 좀 착해요. 어, 차트 베이스를 보면 좀 착하다. 물론 뭐 일비스라든지 뭐 원티드랩이라든지 오픈룰은 사실 부담스러운 면은 있긴 해요. 근데 어, 전혀 오일선 먹고 이렇게 끝나는 거 봐서 이런 종목들은 다 한 번씩은 앞전 고점 돌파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인물주를 이제 매매하라고 말씀드린 건 좀 부담스러운 게 있긴 해요. 그래가지고 정책주의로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전일 제가 계룡건설 같은 경우도 앞전 고점 돌파 한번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나 앞전 고점 돌파 나왔습니다. 조정 나오다가 뚫더라고 한 번은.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 보는 건 아니죠. 어, 보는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차라리 영보화학을 금일까지 이제 좀 보시는 거죠. 어, 금일 만약에 앞전 고점 돌파 넘기는 흐름이 좀 나온다. 그럼 매도하시면 됩니다. 어, 더 이상 보실 필요 없어요. 금일까지만 딱 보시고 어, 더 이상 보지 마. 어, 정책주들도 거의 뭐 끝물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자리 관련주는 데이원 컴퍼니 아니면 저는 금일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 데이원 컴퍼니 아니면 메가엠디 둘 중에 하나 손대시면 되는데, 데이원 컴퍼니가 어, 시간외로 어, 수급이 좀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잡기에는 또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종가 베팅하신 분들의 어, 영역이다. 그래서 손 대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아, 관세 관련해서 이제 어쩌면은 미중, 미국하고 중국의 갈등이 높을수록 어, 얘가 좀 강하게 갈 줄 알았는데 금일도 볼 필요는 있죠. 오일선이 아직 깨지질 않았기 때문에 금일 갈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예상대로 밀리다가 슈팅이 나왔는데 그리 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어, 안타깝게도. 어, 좀 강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시간으로는 슈팅이 나왔네요. 그래서 어, 금일은 강하게 좀 가주는 게 맞거든요. 좀 강하게 장대양봉 나오면서 앞전 고점 돌파도 넘기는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금일도 역시나 좀 지켜보셔라. 진입하신 시청자님들께서는 지켜보시는 게 맞다. 이 종목은 어, 진입하셨다면 오일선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으니까 어, 지켜보셔라. 어, 왜냐면 조금 걸릴 것 같거든요. 어, 미국하고 중국 갈등이 해소될 때까지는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중국도 고집스러워가지고 어, 지려고 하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핑거. 핑거는 에스티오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증권형 토큰 관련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역화폐 관련해서 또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유일하게 뭐 지역화폐 관련주 중에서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았다. 눈이 강시되었고, 금일 오일선 깨트리지 않고 잘 가고 있으니까 어 여전히 홀딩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금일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 여하튼 지켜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신용 비율이 커서 그런가? 근데 요즘은 신용 비율 막 십 퍼센트 돼도 상한가 치고 그러니까 어, 신용도 요즘은 세력들이 많이 쓰지 개인들이 잘 쓰진 않아요. 어, 세력들이 쓰지 쓰더라도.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인물주를 봤을 때 어, 정치 테마주들이 나쁘진 않아요. 충분히 다 조정이 나와가지고 한동훈 관련주도 어, 오파스네 볼까. 어, 지금 보면 뭐 한동훈 관련주 같은 경우도 모양이 좀 이쁘고, 홍준표 관련주들 뭐 삼일이라든지 갭 메꿨죠. 어, 삼일, 뭐 한국선재, 뭐 경남스틸, 뭐 모양이 뭔가 잡혀있어. 그래서 이거 내일 가능, 내일은 인물주들이 좀 강하게 가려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도 일단은 뭐 전일 제가 뭐 항상 누누이 강조 드렸지만 좀 안전빵으로 하셔라. 그래서 뭐 홍준표 관련주는 세우글로벌 말씀드렸고요. 김문수 관련주는 뭐 한솔 홈데코도 있고 뭐 평화홀딩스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죠, 종목이. 어, 우원개발도 있겠고, 우원개발이 좀 그래도 나쁘지 않게 흐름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화신정공. 근데 제가 화신정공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금일 뭐 음봉으로 끝났어도 양, 어찌 보면 상승형 음봉이죠. 어, 상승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데, 어, 말이 좀 안 돼가지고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좀 더 지켜보실 필요는 있다. 근데, 어, 금일 정도 보시고 만약에 진입하셨다면 금일 정도 보시고, 만약에 위에서 이 밑에서 밀렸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 주까지 지켜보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 제 말 듣고 전일 이제 이날에 이제 종가 베팅으로 밑에서 사셨다면, 어, 금일 흐름 보시고, 어, 수급 흐름이 별로다 그럼 보지 마요. 어, 매도하시고 다른 좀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물주들이 생각처럼, 어, 좋진 않아 가지고. 음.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젠 금일 공략할 만한 종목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 미트박스를 가져와 봤어요. 어, 미트박스는, 어, 금일 이제 지금 빨, 노란색 딱지를 붙인 상황이잖아요. 근데 금일 풀려요. 어, 미트박스 같은 경우는 금일 이 단일가가 풀립니다. 어, 일단 해제가 되고, 그리고 최근에 미국 정부가 한국의 미국산 소고기 규제를 문제 삼으면서 월령 제한 해제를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관세 협상에 활용할 카드로 사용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어, 미트박스가 최대 수혜주로 부각이, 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 이슈에 비교적 자유롭다는 측면으로 보고, 어, 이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어, 금일 같은 경우는 쫙 밀렸다가 또 양봉 흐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시간외를 한번 보시면 시간에서 살짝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만약에 내일, 어, 이 종목이 시초가가 마이너스 시작을 해요. 그건 매수해볼만 하다고 보거든요. 또 밑꼬리 달고 오일선 넘기고 앞전고점 돌파도 나올 수 있는 형태예요. 이런 종목은. 어, 왜냐면 관세 이슈는 계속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어, 소고기 이런 규제가 뭐 바로 우리나라가 풀, 풀어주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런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런 기대감을 통해서 어차피 주가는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계속 나올 겁니다. 관세 이슈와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 금일은 딱 봤는데 뭐 매살만 좀 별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메가엠디 일자리 관련주에서는 메가엠디하고 어, 그나마 뭐 데이원 컴퍼니, 메가엠디 정도. 근데 데이원 컴퍼니 갭이 나오니까 이제 메가엠디 정도가 뭐 나쁘진 않아요. 보합권에 봤을 땐 나쁘지 않고. 어, 그리고 어, 봤을 때는 뭐 미트박스 이 두 종목 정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어, 미트박스 한번 금일 만약에 살짝 밀린다, 밀렸을 때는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은 뭐 말씀드릴 게 많진 않아가지고, 왜냐면 종목들이 너무 많이 금일 같은 그 전일 같은 경우는 종목들이 이것저것 다 올랐기 때문에 고르기도 애매하고 사실 어, 좀 지켜본 다음에 이제 그 주도주가 정해지면 거기에 따라서 매매하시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 뭐 그런 게 명확하게 보이진 않으니까. 다만 금일 같은 경우는 전 정치 테마주들이 좀 수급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금일 안 들어오면 망이에요. 어, 그냥 보지 않는 게 맞는 거고, 어, 보시지 마시고 차라리 낙폭돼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모아나가신 전략이 좋아요. 차라리. 어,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금일은 미트박스 하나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하튼 금일 어, 영상 봐주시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르면 뭐 영상은 금일 오후 때 아니면 음, 제가 주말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금일 어, 영상 들어주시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어, 내일, 아, 다음 주 월요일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